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 오늘 제가 그 농장 탐방을 나왔는데요. 지인께서 홍산 마늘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횡성군에 위치해 있고요. 홍산 마늘은 그 횡성군에서 적극적으로 그 지원해주고 있는 그 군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 주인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사장님 지금 이 홍산 마늘을 재배하신 지가 꽤 오래 되셨는데요. 지금 보니까 농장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뭐 약 한 1200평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접수로 말하자면 굉장한 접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 한 접은 보통 100개를 얘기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오늘 이제 수확을 시작을 하셨는데 홍산 마늘에 대한 특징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설명을 상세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장님.
예. 이제 홍산 마늘은 마늘통을 껍질을 벗겼을 때 끝부분이 초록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아, 초록색이라 하면은 그 마늘 통에서 6쪽이나 뭐 5쪽이나 이렇게 나오는 그 한쪽을 설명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한쪽 끝이 마늘을 깠을 때, 예, 끝부분이 초록색이다 이거죠.
마늘 끝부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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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네. 말씀해 주시죠.
예, 그런 특징인데 이것은 이제 클로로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항암작용, 당뇨 완화, 조혈작용, 간 기능 개선 등의 효과가 있는 기능성 성분이며 또 마늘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알리신이 다른 품종보다는 45% 이상 많고 또 알리신 많고 또 황산화 물질도 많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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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또한 그 마늘의 초록색 그 부분은 국내에서 생산된 마늘임을 입증하는 증표로 홍산 마늘은 수입 그 품종과 쉽게 구별할 수 있기 때문에 국산 품종을 선호하는 분이 안전하게 이렇게 구입해 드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수입산과 그 국내산을 구분을 할 때 마늘 통을 깠을 때 끝자락이 파란색을 띄었을 때는 국내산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예, 예.
예, 수입산은 그런 그 파란 초록색을 띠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죠. 예.
네네. 좋은 정보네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재배한 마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저는 이제 마늘은 이제 작년 10월 상순에 파종을 해서 부직포를 덮어서 월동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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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3월 초에 벗겨서 추비와 잡초 제거, 또 마늘 쪽 뽑기, 또 4월부터 이어진 극심한 봄 가뭄에 저희는 이제 일주일 간격으로 스프링클러를 돌려서
네네. 네. 네. 네네. 네. 아, 예. 요 앞에 있는 스프링클러를 말씀하시는 거네요.
스프링 돌려서 이렇게 수분 유지를 이렇게 해왔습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말씀다시피 저희가 이제 10월 상순에
네.
조기 파종했기 때문에 그 생육 촉진으로 씨알이 굵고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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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마늘 크기는
네네.
이 마늘통 이 지름이 5cm 이상으로 이것은 이제
네네. 네. 아, 크네요. 네.
농산물 품질 관련해서 고시한 그 농산물 표준 규격 특에 이렇게 해당되며, 그리고 또 이 알을 이렇게 벗겼을 때 마늘 쪽은 이게 500원짜리 동전보다 더 큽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 한쪽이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그 1년이 지나도 아삭거림이 그대로 유지되고 당도가 높으며 식감이 알싸하고 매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 삼겹살 등 고기 구워 먹을 때, 통마늘구이, 흑마늘 만들 때, 또 김장 속 재료로 이렇게 선호하는 마늘이며, 또 저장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예. 네네. 네. 네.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 오래 보관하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고,
마늘 생산 단계부터 수확, 포장, 유통 과정에서 농작물이라든지 농약, 중금속, 미생물 등
고.
그리고 마늘의 생산 단계부터 수확, 포장, 유통 과정에서 농협 환경이라든지 농약, 중금속, 미생물 등 유해요소를 이게 적절하게 잘 관리한 우리 그 농장이 금년에 GAP, 즉 농산물 우수관리 농장으로 인증을 받아서 이제 보다 이렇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마늘 배송은 저희는 이제 그물망에 담아서 충격을 완화해서 상해가 없도록 조치하고 그 이중 골판지에 튼튼한 박스로 포장을 해서 이렇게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마늘 가격은 아직 그 시장 가격이 잘 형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1kg당 10,000원씩 받았습니다만, 금년에는 뭐 아무래도 한 25% 정도 이상된 금액으로 이렇게 판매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마늘을 신청하시면 뭐 요즘 뭐 익일 배송은 당연한 거고, 저희 같은 경우에 5kg 이상 구매하신 분은 택배비는 무료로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늘의 기능 성분과 맛과 품질이 우수한 홍산 마늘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금년에 아주 그 최상급으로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홍산 마늘이 뭐 종자라든지 식용으로 필요하신 분은 010-5367-4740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횡성 그 청일, 여기에 향일농원이었죠.
네.
예, 향일농원 방문을 했는데 오늘 이제 수확 적기라 수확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박현일 사장님께서 마무리로 한번 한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뭐 말씀드렸듯이 저 홍산 마늘은 국내산이고 맛과 품질이 참 좋습니다.
네. 네, 네.
이런 기회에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뭐 이렇게 주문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5367-4740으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은 그 횡성군 횡성읍에 위치한 향일 농원에서 같이 한번 마늘에 대한 공부를 해봤는데요. 지금 그 우리 그 관동별곡에 나오는 그 섬강의 발원지가 이 횡성군 청일면입니다. 그래서 청정구역이고 물맑기로 유명하죠. 물론 한우가 유명합니다만은 마늘 또한 그 요즘 그 부각되고 있는 홍산 마늘을 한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박현일 사장님께 연락을 주시면 설명을 해드릴 것이고, 필요하신 분들은 발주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